좋았어. 오늘은 엘 그란마를 제압하기 위해 오케이, 저기 보이는 옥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꼬부기원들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서 옥상으로 올라가는 걸 도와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꾹! 아우! 좋아, 그러면 이렇게 grappling hook을 꺼내서 오케이, 이렇게 옥상으로 올라가는 거야. 좋아 좋아. 어, 이렇게 조준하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자고. 으, 좋아, 여기 옥상에 올라오면은 음, 거대 괴수 엘 그란마가 한눈에 잘 보이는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지금 저기 보이는 거대한 엘 그란마를 제압하기 위해, 오케이, 오늘은 한번 이렇게 괴물제압용 저격총, 어, 괴물제압용 저격총을 꺼내서 엘 그란마를 제압해보는 거야. 좋아, 총 조준하고 오, 심호흡하고 발사! 아우! 어, 어라? 아니 뭐야, 지금 엘 그란마가 괴물제압용 저격총을 맞았는데도 완전 뭐 멀쩡한 모습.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아니 이거 다른 방법으로 엘 그란마를 제압해야겠는데? 음, 어떤 방법이 좋으려나? 그래, 그러면은 한번 이번에는 어, 이렇게 최첨단 드론, 어, 최첨단 드론으로 엘 그란마를 제압해보는 거야. 음, 괴물제압용 저격총은 통하지 않았지만 여기 보이는 최첨단 드론이라면은 엘 그란마를 충분히 제압할 수 있겠지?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다가간 다음, 오, 좋았어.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신호를 보내서 레이저 발사! 오! 어, 어라? 아니 뭐야, 지금 엘 그란마, 어, 엘 그란마가 레이저, 최첨단 드론에 레이저 공격을 맞았는데도 완전 멀쩡한 모습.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최첨단 드론으로는 엘 그란마를 제압할 수 없는 건가? 좋았어. 그러면은 최첨단 드론, 어, 이렇게 다시 가지고 오고, 음, 좋아. 최첨단 드론의 레이저로도, 오, 지금 저기 보이는 엘 그란마를 제압하기 힘드니까 좋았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카고 드론, 카고 드론이랑, 오케이, 미사일. 좋았어. 여기 보이는 미사일 조합으로 오, 엘 그란마를 제압하는 거야. 좋아 좋아. 그러면은 먼저 카고 드론에 어, 여기 보이는 미사일을 연결. 좋아 좋아. 오, 이렇게 조심히 연결하고, 어, 좋았어. 조금 조심히 들어올려야 돼. 안 그러면은 도중에 미사일이 터질지도 모른다고. 어, 좋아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엘 그란마가 있는 물, 물까지 미사일을 가지고 가서, 좋아.
여기서 바로 오, 미사일을 위치시켜서 엘 그란마를 제압하는 거지. 좋았어. 오케이. 한 이쯤이면은 정확히 맞겠는데? 좋아, 그러면은 여기서 미사일을 떨어뜨려! 아! 오, 음, 어, 어라? 아니 뭐야, 지금 미사일 엘 그란마가 미사일 공격을 맞고도 어, 이번에도 멀쩡하다고? 아니 엘 그란마 도대체 방어력이 얼마나 높은 괴물 친구인 거야? 음, 어, 어라? 아니 그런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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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왜, 왜 이렇게 흔들리지? 어라, 아니 그런데 또 엘 그란마는 왜 갑자기 저렇게 움직이는 거야? 어? 어? 아니 뭐야 갑자기? 어? 이 엄청난 쓰나미는! 와! 으, 아야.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설마 내가 조금 전에 거대 괴수 엘 그란마를 제압하려고 발사했던 미사일이 이렇게 쓰나미를 불러온 건가? 아, 큰일이네. 어, 좋아. 그러면은 어, 일단 조금 한숨 돌릴 겸 저기 보이는 빌딩 옥상 위로 올라가겠어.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grappling hook을 어, 발사해서 오케이, 옥상까지 오, 올라가는 거야. 좋았어. 으... 어, 좋아. 후, 옥상에 올라오는데 성공. 아니 그런데 진짜 거대 쓰나미 때문에 도시가 다 물에 잠기고 말았잖아. 그러면은 지금 이 도시, 이 도시에서 엘 그란마가 완전 돌아다니기 좋은 환경이 됐는데 왜 엘 그란마의 모습이 꽃배기도 안 보이는 거지? 어? 아니 그런데 뭐야 지금 저기에? 어라, 뭔가 생명체, 생명체가 보이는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음, 저기 보이는 저 생명체는 도대체 뭐지? 오케이, 그렇다면은 어, 한번 이렇게 잠수함, 오케이, 잠수함을 꺼내서 오, 저기 아래에 있는 생명체가 뭔지 확인해보는 거야. 설마 엘 그란마? 좋았어, 그러면 잠수함을 어, 이렇게 물, 물로 떨어뜨리고. 좋았어, 나도 아, 따라서 떨어지자고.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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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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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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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았어. 그러면 잠수함에 탑승. 오, 좋아. 으, 탑승해서 한번 물속에 있는 생명체가 뭔지 제대로 확인해보자고. 좋았어. 조금 앞으로 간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 내려가. 어, 지금 모습이 조금 보이는데, 어, 어라? 아니 뭐야, 지금 여기, 여기 보이는 이 친구는 뭐, 모사사우루스? 오, 모사사우루스가 갑자기 도시, 도시에 왜 나타난 거야? 좋아, 그러면은 저쪽, 그럼 저쪽에도 생명체가 보였는데, 아니 뭐야, 여, 여기도 모사사우루스. 어, 아니 이거 도시가 이렇게 쓰나미 때문에 물에 잠기면서 어, 물속에서는 괴물들이 완전 많이 등장했잖아. 좋았어. 그러면은 어, 일단 잠수함은 여기에 놔두고, 오케이. 음, 나온 다음에 좋아. 일단 여기 보이는 빌딩 옥상으로 올라가서 어, 지금 물속에 있는 괴물 친구들부터 빠르게 제압하는 거야. 좋았어. 음, 엘 그란마는 쉽게 제압하지 못했지만, 오케이, 모사사우루스 정도라면은 내가 충분히 여기 보이는 괴물 제압용 기관총으로 제압할 수 있겠지? 오케이, 모사사우루스! 어디 한번 나를 공격하러 와보라고! 오, 좋아, 좋아. 어? 아니, 뭐야, 지금 여기 아래? 오케이, 모사사우루스가 나를 제압하려고 왔는데, 오, 역시 내가 빌딩 위에 있으니까 쉽게 나를 제압하지 못하는 모습! 그러면 바로, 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한 마리 제압, 제압! 어, 그러면은 나머지 한 마리, 어, 분명히 여기 아래에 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물 위로 튀어 올랐을 때 바로 제압하기! 오케이, 역시 괴물 제압용 기관총이야. 오, 그러면은 이렇게 어, 물속에 있는 으, 모사사우루스 두 마리는 오, 깔끔하게 제압하는 데 성공했고, 그러면은 조금 전에 내가 봤던 엘 그란마, 오케이, 엘 그란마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음, 그러면 한번 저쪽 저쪽으로 가볼까? 좋아, 그러면은 으, 다시 좋았어, 잠수함 타고, 아, 어우, 어우, 으, 맨 처음에 엘 그란마가 있던 곳, 있던 곳으로 가보자고. 좋았어. 오케이, 저쪽, 저쪽으로 잠수함 풀악셀. 오, 좋아, 좋아. 아니, 그런데 조금 전에 도시가 이렇게 물에 잠기기 전에도 엘 그란마를 제압하는 게 힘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도시가 물에 잠겼으면은, 아, 아니, 뭐야, 뭐야, 엘 그란마가 더 강력해진 거 아니야? 아니, 그런데 지금 이렇게 다리, 다리 때문에 음, 지나가는 게 쉽지 않은데? 그러면은 조금 잠수해서 어, 가면 되지. 좋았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시, 오케이, 조금 올리고 보면은, 어? 아니, 뭐야, 지금 저쪽이 엘 그란마? 아니, 엘 그란마가 있는데 블랙 엘 그란마? 아니, 그런데 지금 이 친구 색깔만 변한 게 아니라 크기, 크기도 조금 전이랑 비교했을 때보다 조금 커진 것 같은데? 으, 아니, 이거 설마 조금 전에 미사일을 받고 저렇게 돌연변이, 돌연변이가 되, 된 건가? 어, 그러면은, 아, 이거 큰일이네. 좋았어. 그러면 일단 저기 보이는 엘 그란마를 제압하기 위해 이렇게 괴물 제압용 로켓 발사기로 어, 조준해서 로켓 미사일로 제압! 오!
좋아, 좋아. 오케이, 미사일이 날아가서. 아하, 공격, 공격. 아니, 근데 뭐야, 미사일? 오, 로켓 미사일이 왜? 어라? 엘 그란마를 제대로 공격하지 못하는 거야. 오, 왜 안 터져? 어? 엘 그란마. 오, 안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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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야. 아니, 뭐야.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야? 으, 좋았어. 어... 아니, 근데 지금 저기 보이는 블랙 엘 그란마가, 오케이, 내가 여기 여기까지 날아온 거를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네. 어, 그런데 저 녀석 왜 뭔가 크기가 또 커진 것 같지? 후... 아니, 그런데 일단 저 녀석 나 혼자서 제압하는 거는 조금 힘들 것 같으니까, 어, 그래, 괴물 괴물 친구의 도움을 좀 받아야겠어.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물, 물에서 싸울 때는 어, 주노말리의 물고기, 그것도 거인 거대 물고기 친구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거야. 어, 여, 여보세요? 무, 물고기, 혹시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그럼 당연하지, 거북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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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이렇게 물고기 친구가 나를 바로 도와주러 와줬네. 좋았어. 그러면은 거인 물고기를 데리고, 어, 저기 저기 엘그란마가 있는 곳까지 가는 거야. 좋았어. 일단 이렇게, 오, 조심히 조심히. 오케이 오케이, 이동하자고. 어, 좋았어 좋았어. 여기야 여기 거인 물고기.
어, 거북이, 그러니까 이 녀석을 제압하면 되는 거지.
그래 맞아, 물고기 이 녀석을 좀 제압해주라고. 오, 오케이, 좋았어. 지금 으, 거대한 블랙 엘 그란마랑 거인 물고기 친구가 싸우고 있는데, 오, 좋아 좋아. 거인 물고기 친구가 거대한 블랙 엘 그란마를 제압하기 쉽게. 좋았어. 이렇게 몰래 뒤로 다가가서 으, 몰래 도와주는 거야. 좋아 좋아. 아이스건. 아!
응.
으, 물고기 지금 지금이야.
알겠어, 거북이.
오, 좋아. 물고기가 오케이. 강력한 할킥의 공격으로 오, 블랙 엘 그란마 제압하는데 성공. 아니, 그런데 뭐야, 엘 그란마가 제압당하니까 완전 거대했다가 크기가 많이 작아졌네. 어, 어, 무, 물고기 고마워. 덕분에 이렇게 블랙 엘 그란마를 제압할 수 있게 됐다고.
아니야, 거북이. 다음에도 또 도움이 필요하면은 언제든지 불러달라고.
그렇게 블랙 엘 그란마는 제압되고 도시는 평화를 되찾게 된다.